이천이십 년대 중반 대한민국 해군의 현대화는 국가해양력 역사상 가장 도전적이며 야심찬 시기로 평가되고 있다. 그 중심에는 이천이십육 년 진수와 전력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ROKS 태극 항공모함 건조 사업이 있다. 이 사업은 단순히 한 척의 군함을 만드는 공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방력 확장과 해양 안보 전략, 그리고 세계적 군사 강국으로 향하는 국가적 의지를 상징하는 이정표다. 동아시아 해역에서의 긴장 고조와 주요 해상 교역로를 둘러싼 경쟁이 커지는 상황 속에서 해군 항공력 확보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고 있다. 태극급 항공모함은 차세대 경항모로 분류되지만 그 능력은 기존 개념을 뛰어넘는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다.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설계, 통합 함정 전투체계, 유무인 항공기 운용 능력, 그리고 전장 환경 변화에 대응 가능한 모듈형 체계를 기반으로 구축되고 있다. 특히 항공모함을 단순히 전투기를 운영하는 플랫폼으로만 보지 않고 해상에서 정보 감시 정찰과 전자전 능력을 통합할 수 있는 기동 지휘센터로 발전시키는 것이 핵심이다. 삼만 톤 이상의 만재 배수량과 효율적인 비행 갑판 구성, 넓은 격납고를 통해 높은 출격률과 신속한 항공 작전 전개 능력을 갖추게 된다. 한국 해군의 장기 항모 전력의 중심이 될 F 삼십오비 스텔스 전투기 운용을 전제로 설계되었으며 스키점프 형태의 비행 갑판을 적용해 제한된 길이에서도 고효율 이륙을 지원한다. 대잠전 헬기, 해상 구조 지원 헬기 등 다목적 회전익기와 더불어 장거리 감시가 가능한 무인기 운용도 크게 확대될 예정이다. 건조 과정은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기술력을 총집결하는 사업이다. 세계 최고의 생산 능력과 정밀 조선 기술을 보유한 민간 산업과 방위산업체, 그리고 해군 및 연구기관 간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추진되고 있다. 함체와 추진기관, 각종 무기체계와 항공 운영 설비까지 국내 기술 중심으로 구축하여 방산 자립도를 높이고 향후 해외 수출 경쟁력 향상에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다. 추진체계는 속력과 작전 지속 능력을 모두 고려한 하이브리드 구성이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있다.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 시스템의 조합을 통해 기동성과 에너지 효율을 동시에 확보하며 장기 작전 시 유지보수 부담도 줄인다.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고액방호와 제어체계 중복 설계도 적용되어 피해 상황에서도 전투능력 유지가 가능하도록 한다. 태극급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향후 구축될 한국형 항모전단의 핵심 지휘함으로서의 기능이다. 이지스 구축함, 잠수함, 해상 초계기 등과 통합 작전을 수행하여 다층적 방어 체계와 강력한 공중통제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 한반도 주변 해역을 넘어 인도 태평양 전역에서의 해상 교통로 보호, 동맹군 협력 작전 지원, 즉각 대응 능력 확대 등 전략적 임무 수행 범위가 크게 확장된다. 항공모함에는 최신 레이더와 센서가 통합되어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상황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공유할 수 있다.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하고 미사일 위협에 대한 방어 능력도 강화한다. 이는 태극급이 단순한 항공 플랫폼이 아닌 정보 우위와 전자전 중심의 현대전 핵심 자산임을 입증한다. 자동화 기술과 스마트 함정 개념이 적극 반영되어 승조원의 작업 효율을 높이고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고 있다. 모의훈련 시스템과 운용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승조원 숙련도 향상과 신속한 전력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는 고도 기술 기반 함정 시대에 부합하는 대한민국 해군의 인력 구조 혁신과도 직결된다. 태극급 항모는 대한민국의 동맹국 및 우방국과의 연합작전 능력 강화를 통해 국제해양 안보에 기여하는 역할도 기대된다. 대규모 다국적 해상훈련 참가, 평화유지 활동, 인도적 지원과 재난구호 작전 등에서 항모의 기동성과 항공작전 능력은 전략적 가치가 매우 크다. 해외 분쟁 지역에서의 신속 대응 능력은 대한민국 국방 외교의 영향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수단이 될 것이다. 동아시아 주변국들의 항공모함 경쟁이 가속화되면서 한국 역시 해상 전력 균형 유지를 위해 자체 항모 전력 확보가 불가피해졌다. 점증하는 미사일 위협과 영해 침범 시도, 도서 분쟁 가능성 등을 고려할 때 태극급 항모는 강력한 억제력과 안정성 유지의 핵심 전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분쟁 가능성을 낮추며 평화 수호에 기여하게 된다. 본 사업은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을 가져온다. 조선 분야 고용 창출, 첨단 기술 개발, 방위산업 생태계 확장 등 다방면의 발전을 촉진하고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기회가 되었다. 또한 함정의 모듈형 설계는 향후 성능 개선과 기술 업그레이드를 용이하게 하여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보장한다. 향후 무인 전투기 운용 확대도 중요한 비전으로 제시된다. 전자전 및 정밀 타격 임무, 장시간 감시 임무를 맡을 수 있는 무인 항공전력은 태극급의 작전 영역을 더욱 넓혀줄 것이다. 에이아이 기반 자율 시스템과 연동되는 미래 항모 전력 구성은 대한민국 해군의 항공전 능력을 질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다. 대한민국은 바다를 통해 성장한 국가이다. 해상 교역로는 경제의 혈관과도 같은 존재이며 태극급 항공모함은 이 중요 자원을 수호하는 방패이자 세계로 향한 국가의 날개이다. 국민들의 자부심을 높이는 상징이자 대한민국이 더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강군으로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다. 진수, 해상시험, 전력화 과정을 거쳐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태극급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 전력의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된다. 그 탄생은 국가 안보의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이며 동맹국에게는 신뢰를, 잠재적 위협에게는 강력한 경고를 의미한다. 태극은 단지 한 척의 군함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대한민국 해양력을 대표하는 핵심 전력, 그리고 미래 전쟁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혁신의 결정체이다.
대한민국은 바다에서 오는 위협에 대응함과 동시에 바다에서 기회를 찾는 나라이다. 태극급 항공모함은 이러한 국가 정체성을 지키고 확장하기 위한 최전선에 설 것이며 안정과 번영을 향한 항해를 든든하게 뒷받침하게 될 것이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태극은 기술, 전략, 그리고 국가적 자긍심이 결집한 결과물로서 향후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주역이 될 것이다.